어디 있어. 공부해야지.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운동을 소홀히 하고 있다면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를 유심히 보길 바란다. 운동은 몸만 튼튼하게 하는 게 아니라 뇌도 튼튼하게 만든다. 운동은 공부 효율을 올려주는 매우 훌륭한 조력자다. 천구백구십오 년 캘리포니아대 칼 코트만 교수는 우리가 운동할 때 신경세포에서 생산되는 단백질인 뇌 유래 신경영양인자 비디엔에프가 증가한다는 것을 발견했다. 비디엔에프는 뇌 시냅스 근처에 있는 저장소에 모여 있다가 혈액이 펌프질할 때 분비되는 단백질로서 새로운 신경세포를 생성하고 기존 신경세포를 보호하며 시냅스 연결을 촉진하는 그야말로 뇌 가소성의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. 다시 말해 비디엔에프는 우리의 학습과 기억에 가장 중요한 토대를 마련해주는 것이다. 그런데 비디엔에프가 언제 생성될까? 바로 운동할 때다. 또한 운동할 때 생겨나는 신경세포들은 다른 신경세포들을 자극함으로써 장기상승작용 엘티피라는 현상이 잘 되도록 돕는다. 장기상승작용은 학습과 기억의 토대를 형성하는 주요 세포 메커니즘 가운데 하나로 널리 여겨지고 있다. 또한 기억과 학습을 관장하는 해마가 운동으로 더욱 건강하고 더 젊은 상태로 회복된다는 사실도 밝혀졌다. 이 외에도 운동을 하면 신경화학 물질인 도파민, 세로토닌, 노르에피네프린의 생성을 증가시키는데 이 신경화학 물질들은 집중력, 뇌의 각성 상태, 기분 전환을 통한 학습의 긍정적 태도 증가, 인내심과 자제력 등을 높이는 역할을 한다. 결론적으로 운동은 우리의 뇌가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최상의 조건을 제공하는 것이다. 그렇다면 과연 운동이 공부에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실제 사례를 살펴보자. 천구백구십구 년 일리노이 네이퍼빌 공립학교는 학생들에게 정기적으로 에어로빅을 하게 했다. 운동 과정이 도입된 이후 학생들은 국제수학 과학 연구 동향의 성적이 엄청나게 향상되었다. 미국은 보통 티아이엠에스에스에서 십이 전후의 성적을 내는데 네이퍼빌 팔 학년 학생들은 과학 과목에서 세계 일 위를 차지했으며 수학도 세계 육 위를 차지했을 정도다. 게다가 에어로빅 활동 도입 이후 학생들의 정학률도 약 육십 퍼센트가량 하락하면서 전반적인 학습 태도가 향상되었다.
이천오 년에 시행된 한 연구에서는 런닝머신에서 삼십 분만 달려도 창의적 성과가 개선되고 그 효과가 무려 두 시간 동안이나 지속된다는 것이 밝혀졌다. 이천칠 년에 실시한 연구에서는 전력 질주를 삼 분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비디엔에프 분비가 상승해 기억력이 이십 퍼센트나 좋아졌다는 결과가 나왔다. 같은 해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 매일 삼십오 분간 에어로빅을 하는 것만으로도 성인의 두뇌 상태와 인지 능력이 향상된다고 한다. 이천구 년 캐나다의 시티파크 고등학교는 학습 장애를 위한 대안학교로서 절반 이상의 학생들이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지고 있었다. 그런데 수업을 듣기 전 이십 분 정도 런닝머신과 자전거에서 운동을 한 뒤 오 개월이 지나자 거의 모든 학생의 독해력, 작문, 수학 점수 등이 상승했다. 운동과 학습에 관한 최고의 권위자로 여겨지는 존 레이티는 이렇게 종합한다. 신체는 밀어붙이도록 만들어졌다. 우리는 신체를 밀어붙이면서 뇌도 함께 밀어붙인다. 학습과 기억력은 우리 조상들이 식량을 찾게 해주었던 운동기능과 함께 진화했다. 따라서 뇌에 관한 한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무언가를 배울 필요도 없다고 할 수 있다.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공부에 최고의 효율을 가져올까? 이천십육 년 핀란드 지바스키아 대학 연구팀은 학습과 찰떡궁합인 운동이 어떠한 운동인지 쥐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줬다. 실험팀은 쥐를 세 집단으로 나누었다. 한 집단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다른 한 집단은 쳇바퀴를 계속 돌게 하는 유산소 운동을 시켰고 마지막 집단은 근력 강화 운동 같은 격렬한 운동을 시켰다. 칠 주 훈련한 뒤 쥐의 뇌를 살펴보았는데 세 집단의 뇌 상태가 모두 달랐다. 아무것도 하지 않은 쥐들은 역시 뇌에 아무런 변화도 없었다. 하지만 칠 주 동안 달리기를 한 쥐들은 새로 생겨난 신경세포가 가득했다. 특히 더 먼 거리를 달린 쥐일수록 더 많은 새로운 신경세포가 뇌를 장악했다. 격렬한 운동을 한 그룹의 쥐 또한 신경세포가 새롭게 생겼으나 달리기를 한 쥐보다는 많지 않았다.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이기에 인간에게 바로 적용할 수는 없지만 이 실험을 통해 우리는 학습에 최적화된 운동은 유산소 운동임을 추론해 볼 수 있다. 그리고 이는 타당한 추론으로 보인다. 인지심리학자 아서 크레머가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뇌 건강에 가장 큰 호전을 가져다 주었던 운동은 근력 강화 운동이 아니라 유산소 운동이었다. 그리고 앞서 소개한 여러 연구 성과에서도 대부분 사람이 유산소 운동을 했음을 알 수 있다. 꾸준히 걷기와 달리기는 학습에 도움을 주는 것은 거의 확실해 보인다.
그렇다면 언제, 얼마나 운동을 해야 할까? 걷거나 달리기를 하면서 무언가를 들으며 공부를 할 수 있다. 시간이 부족하다면 그렇게 활용할 수도 있다. 하지만 공부와 관련해 운동의 최적 시기는 공부를 하기 전이다. 왜냐하면 운동 중에는 인지능력의 최상위 역할을 하는 전전두엽에 혈류량이 많지 않아 집중도 있는 공부가 잘 되지 않는다. 하지만 운동을 끝내면 그 즉시 전전두엽의 혈류량이 많아지면서 학습을 위한 최상의 상태에 돌입하게 된다. 존 레이터는 일주일에 사에서 오 회, 삼십 분씩 운동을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조언한다. 운동이야말로 최고의 공부 전략임을 잊지 말자.